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로씨야련방 안전리사회 서기장 쎄르게이 쇼이구동지를 접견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유월 사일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본부청사에서 로씨야연방 대통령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의 위임에 따라 로씨야연방 안전리사회 대표단을 인솔하고 우리나라를 방문한 쎄르게이 쇼이구동지를 접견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칠십여 일 만에 또다시 평양을 찾은 쎄르게이 쇼이구동지를 반갑게 맞이하시고 친선적이며 신뢰적인 담화를 나누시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 보내는 로씨야연방 대통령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의 친근한 인사를 쇼이구동지가 정중히 전해드렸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에 깊은 사의를 표하시고 존경하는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에게 보내는 따뜻한 동지적 인사를 전하시었습니다. 쇼이구동지는 쿠르스크 지역 해방작전에 참전하여 러시아 군인들과 어깨 곁고 한 전호에서 싸우며 러시아 영토의 귀중한 부분을 자기 조국처럼 지켜낸 조선인민의 우수한 아들들이 발휘한 무비의 영성과 희생성에 대한 러시아 지도부의 특별한 감사를 전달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에 사의를 표하셨습니다. 석상에서는 조로 두 나라 사이에 특수하고도 견고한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굳건히 발전시켜 공동의 핵심 이익을 수호하기 위한 일련의 중요 문제들, 각이한 분야들에서의 호상협조 사항들이 심도 있게 토의되고 우크라이나 사태를 둘러싼 정세 발전과 국제 및 지역 정세에 관한 양국 지도부의 견해와 의견들이 폭넓게 교환되었으며 완전 일치한 입장을 확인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는 앞으로도 우크라이나 문제를 비롯한 모든 심각한 국제정치 문제들에서 러시아의 입장과 대외 정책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할 것이며 조로 국가 간 조약의 조항들을 책임적으로 준수할 것이라고 확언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러시아가 앞으로도 국가 주권과 영토 완정, 안전 이익을 수호하기 위한 정의로운 성업에서 반드시 승리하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피력하셨습니다. 담화에서는 조로 관계를 두 나라의 국익과 인민의 복리에 전적으로 부합되며 진정한 국제적 정의 실현에 이바지하는 강력하고 전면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계속 활력 있게 확대 발전시켜 나가려는 두 나라 지도부의 의지가 표명됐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러시아 인민의 앞길에 언제나 승리와 번영, 행복이 있기를 기원한다고 하시면서 존경하는 러시아 연방 대통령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와 러시아 정부, 군대와 인민에게 보내는 따뜻한 축원을 전하시었습니다.